안녕하세요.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지방대 학점까지 낮은데 스카이대학원 합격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합니다. 다만요, 이거에 대한 기준이 어떠며 어떤 전공에 하나며 어떤 스펙이 있을 때 가능한지에 대해서 조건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추가적으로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뿐만 아니라요, 연세대, 고려대, 특히 문과보다는요 이과에 이런 대학원들에 진학하려는 지방 국립대, 사립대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십니다. 가장 많이 저한테 연락이 오시고 제가 케어하기 수월한 케이스는요, 지방대, 국립대 그리고 뭐 사립대든 다니시면서 공대시면서 학점이 4.0 이상이고 학부 연구생을 6개월에서 1년 정도 했으며 졸업 논문을 작성한 이 스펙이요, 제가 케어하기에 가장 마음이 편하고 스카이대학원 교수님들에게 컨택을 하고 인턴을 시키면서 함께 그 대학원을 들어갈 만한 인재로서 브릿지 역할을 하는데 가장 수월하긴 하지만요, 이렇지 않으신 분들도 당연히 연락을 오십니다. 이런 분들은요, 합격에 대한 가능성이 매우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보통 보면요, 학점이 낮았을 때 인공지능 이런 분야보다는요, 뭐 신소재라든지 다양한 생명이라든지 그런 분야들 같은 경우에는요, 전적대에서 학부 연구생을 어느 정도 하시고 인턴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 학점 자체가 4.0이 안 되고 3.5 이하라고 하더라도 합격을 시켰던 사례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요. 만약에 지방대, 국립대, 사립대이시고 학부 연구생 인턴 경험이 있는데 내가 학점이 3.5 이하여서 과연 그래도 합격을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 그래도 도전을 해보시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현 시점이 만약에 시기적으로 지원하기 6개월 전이다라고 하면요, 논문이나 연구적으로 준비했던 부분이 없다라고 하면 얼른 졸업 논문을 먼저 쓰신다고 하거나 학부 연구생에서 교수님이 참여하는 연구에 논문에 이름을 실을 수 있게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영어 점수에 대해서 생각보다 크게 생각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이과 부분에 있어서 영어가 토익 700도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연락이 오시면요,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뭐 뉴텝스가 필수긴 하지만 연세대, 고려대 토익 점수 아예 안 내시거나 이런 분들도 있기는 해요. 그러나 만약에 본인이 지방 국립대 사립대시고 학점도 낮은데 졸업 논문도 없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불리한 요소는 온갖 다 갖췄기 때문에요, 공인어학 점수라도 높여주시는 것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제가 어느 점수만 넘기면 된다라고 얘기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여러분들이 연구자로서 석사 혹은 석박통합과정을 통해 박사과정을 간다고 하셨을 때 SCI급의 논문을 이과에서 쓰는 건 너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꼭 그러한 논문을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학술 자료, 해외 논문들이 모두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공인어학 성적은요 무조건 고고 익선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의 시점이 6개월 이전이거나 4개월 이전이라고 하면요, 다른 스펙들도 준비하시면서요, 토익은 그냥 700점만 넘기면 전혀 상관없겠지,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컨택하시는 교수님의 걱정을 가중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적어도 800 이상을 받으시고 900 이상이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영어 점수적인 게 어필하기에 시간이 너무 없다라고 하시면요, 여러분들이 자대에서 영어 전용 수업을 들었을 때 A뿔 이상을 맞았던 것이 있다라고 하면 그걸로 적극적으로 어필하고요, 나머지 공인어학 점수는 내가 교수님 컨택하고 인턴하면서 3개월 4개월 안에 반드시 토익 900점 이상도 맞아보겠습니다 라는 의지를 결연하게 보여주시고, 인턴하는 동안 영어 능력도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지방대, 국립대, 사립대, 그리고 학점이 3.5 이하이신 분들까지도 합격하는데 불가능하진 않았더라는 점, 다만 2점대 중반이나 이런 분들이 온다고 하면 그냥 무조건 가능합니다, 무조건 해봅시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요, 일단 학점을 좀 많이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부분까지는 확실히 자신 있게 얘기하기는 힘듭니다라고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요. 적어도 4.0은 넘어주셨으면, 혹은 정말 안 된다고 하면 3.5라도 넘겨주셨으면 다른 학술적인 부분들을 통해서 같이 잘 준비를 해서 서울대 혹은 연세대, 고려대 대학원에 대해서 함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